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미 연준이 기준금리 인상을 결정하면서 한국과 금리 격차가 이십이 년 만에 최대치로 커졌습니다. 내년 말 기준금리 수준으로는 당초 예상됐던 사 점 육 퍼센트가 아닌 오 점 일 퍼센트를 제시하면서 강력한 금리 인상 기조를 예고했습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미 연방준비제도가 올해 마지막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인상했습니다. 현재 미국의 기준금리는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 퍼센트로 지난 이천칠 년 이후 십오 년 만에 최고 수준이 됐습니다. 연준은 지난 삼월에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리면서 제로금리 시대를 끝냈으며 사상 최초로 기준금리를 사 회 연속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리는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하는 등 공격적인 금리 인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소비자 물가 상승세가 정점을 지났다는 데이터가 나오면서 금리 인상 속도 조절 기대감이 높아졌지만 더 큰 문제는 내년에도 계속될 가능성이 높은 고금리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금리 수준 예상치를 보여주는 점도표에서 최종금리 수준을 사 점 육 퍼센트에서 오 점 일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해당 수치대로라면 현재 금리에서 내년에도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추가로 인상해야 합니다. 파월 의장은 인플레이션 지표는 물가 상승세가 둔화됐음을 보여주며 이는 환영할 만하지만 인플레이션 하락세가 지속될 것이라고 확신하기에는 상당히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 목표 달성 확신이 들 때까지 금리 인하는 고려하지 않겠다며 역사적 경험은 성급한 완화 정책을 강력히 경고했고 지금은 속도가 아닌 얼마나 더 높게 오래 유지하는지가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삼 년 세계 경제가 삼십 년 만에 최악이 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블룸버그 통신 산하 연구기관 블룸버그 이코노믹스가 내년 세계 경제 성장률이 이 점 사 퍼센트에 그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해당 수치는 금융위기와 팬데믹이 강타한 이천구 년과 이천이십 년을 제외하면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이후 삼십 년 만에 최저치입니다. 존슨 이코노미스트는 미국과 유럽이 동반 경기 침체에 빠져 세계 경제 전망이 그 어느 때보다 어둡다고 우려했습니다. 한국 경제 상황도 심상치 않습니다. 한국개발연구원이 발표한 십이월 경제동향 보고서에서 수출 부진으로 성장세가 약화하고 향후 경기 둔화 가능성도 높아지는 모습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경기 둔화 원인으로는 그동안 한국 경제를 이끌어오던 수출 부진이 첫 번째로 지목됐으며 고금리와 고물가, 고환율 등 삼고 현상도 향후 성장세 반등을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최근 정부 서울청사에서 열린 거시경제 전문가 간담회에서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은 현재 어려운 경제 상황 이면엔 민간 활력 저하와 국가 가계 부채 증가 등 근본적 문제가 있어 해법을 찾기 어려운 상황이라며 금융 외환시장과 실물경제 전반에 걸쳐 있는 복합 경제위기 상황이 내년에도 상당 기간 지속될 가능성이 크다고 우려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